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미국 주식을 공부하며 성장하고 싶은 돈다입니다. 미국 주식 시작해야겠다고 생각만 하고 계신 모든 분들, 이천이십이 년 벌써 사월입니다. 아직도 시작하지 않고 있으시다고요? 벌써 일월에 큰 조정을 겪고 미국 주식이 많이 회복을 한 시점입니다. 전고점은 아직 회복하지 않았고요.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고 투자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수많은 소음들이 있지만 미국 주식을 시작하기에 늦은 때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미국 주식 아직도 시작하지 않았다고요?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주식을 왜 해야 하는지 이유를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이 오늘 저의 이야기에 설득당한다면 오늘부터 바로 미국 주식 시작하시는 겁니다. 미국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미국은 압도적으로 경제 규모가 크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세계 증시 시총은 육십육조 팔천백팔억 달러를 기록하였는데 그중 미국 시총은 삼십구조 구천이백십억 달러로 세계에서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기준이니 지금은 시총이 더 늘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른 나라들의 시총 비중은 줄어들고 있는데 미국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러분은 전 세계의 약 육십 퍼센트의 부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 주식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차트를 보니 세계에서 시가총액 비중이 일 점 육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네요. 우리가 접근성이 좋다는 이유로 한국 주식만 할 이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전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들이 미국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먹고, 마시고, 직장에서 일하고, 여가 시간에 즐기는 모든 것들, 타는 것까지 전부 다 미국 기업이죠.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기업들을 한번 볼까요? 자, 일 위는 애플입니다. 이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삼 위는 사우디의 아람코입니다. 자, 일, 이, 삼 위 알파벳, 사 위 알파벳, 오 위 아마존, 육 위 테슬라, 칠 위 버크셔 해서웨이, 팔 위 엔비디아, 구 위 메타, 십 위 티에스엠씨. 시가총액 십 위까지의 목록 중에 미국 기업이 아람코와 대만 반도체 회사인 티에스엠씨를 제외하고 여덟 개나 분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기업에서 소비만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가 이 기업을 소유할 수는 없을까요? 주식시장을 통해서 우리는 글로벌 기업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미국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주 친화적인 정책으로는 자사주 매입, 소각, 높은 배당 성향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자사주, 즉 자기 회사의 주식을 매입해서 소각시켜 주주의 가치를 제고합니다. 주식을 매입해서 소각하는 게 왜 주주의 가치가 높아지냐고요? 주식을 매입해서 소각하면, 그니까 없애버리면 그만큼 주식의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한 주당 가치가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백 명이 들고 있는 주식 중 한 주를 가지고 있는 거랑 열 명이 들고 있는 주식 중 한 주를 갖고 있는 거랑 어느 것이 주식의 가치가 더 높을까요? 바로 열 명이 들고 있는 주식을 한 주 갖고 있는 것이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주식수를 줄임으로써 주식의 가치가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높은 배당 성향은 미국 주식을 하게 만드는 중요한 이유라고 들 수 있는데요. 배당 성향은 쉽게 말하면 회사에서 번 돈에서 이익이 나는 부분을 주주들에게 나누어 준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회사에서 이익이 나면 주주들에게 마땅히 되돌려 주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배당 문화가 잘 자리 잡혀 있습니다. 미국은 상장사의 배당 성향이 사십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네요. 물론 우리나라는 이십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번외로 우리나라도 주주에 대한 기업 문화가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갈 길이 멀다고 생각되는데요. 최고점에서 자사주 팔기, 돈 되는 거 따로 빼서 상장하기, 직원 횡령 등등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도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았었죠. 마지막으로 미국은 기축통화국으로서 위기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위기가 생기면 신흥국들은 큰 타격을 받습니다. 바로 그 신흥국들이 투자하고 있는 자본들이 위험을 감지하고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미국에 큰 위기가 닥친다면? 기축통화를 가진 나라라는 이점을 이용하여 미국은 돈을 무지막지하게 찍어낼 수 있습니다. 신흥국이 돈을 그렇게 찍어낸다면? 바로 화폐값이 똥값이 되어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것입니다. 미국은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엄청난 유동성을 풀어 이런 경제위기를 신흥국보다 더 잘 넘길 수 있는 것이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미국도 엄청난 조정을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신흥국들은 그야말로 더 큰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미국이 극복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신흥국들은 큰 어려움을 겪었었습니다. 이천팔 년 얼마 되지 않았지만 먼 이야기라고요? 최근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계기로 주식이 크게 조정을 받았었죠. 그전에도 국내 주식은 인플레이션이다, 금리 인상이다, 뭐다 해서 두드려 맞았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한 차례 더 후드려 맞았습니다.
이러한 전쟁으로 글로벌 대형 투자사들이 신흥국 시장에 대한 투자에 부정적인 분위기라고 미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하기도 했었죠. 환율은 천이백 원을 돌파한 지 오래고 원화 가격은 달러 대비 떨어져 원달러 환율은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왜 다른 나라에서 위기가 생겼는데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냐고요? 바로 우리나라는 신흥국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선진국이죠. 더럽고 치사해도 우리가 미국 주식을 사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가진 나라에 투자를 하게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 말고도 미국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미국 주식을 시작해야 하며 미국 주식에 대한 배분을 지속적으로 늘려야 합니다. 개별 기업의 주식의 변동성을 감당하기 어렵다면 이러한 기업들을 모아놓은 ETF 투자로 분산하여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미국 주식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렇게나 무턱대고 투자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공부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미국의 우수한 기업에 대해 공부하고 알고 투자한다면 보다 정직하게 반영하는 미국 주식에서 분명히 돈 벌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공부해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로 미국 주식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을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